자, 그러면 이 사업, 지금 남영동 대공분실을 시민사회가 운영하는 공간으로 바꿔달라는 이 사업 있잖아요.
예, 예.
그 취지는 충분히 알겠는데 그렇게 되려면 누구의 힘이 필요합니까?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시민들의 힘이 필요하고요.
어떻게 해야 되죠, 시민들이?
저희들이 지금 청와대 지금 국민청원을 하고 있는데요.
예.
그 검색창에서 이 국민청원, 인권기념관 이렇게 치면은요, 바로 그게 나오고요. 거기에 좀 함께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담아서, 예,
그럼 청와대에서 남영동 대공분실을 시민사회가 운영하는 공간으로 바꿔달라고 청원을 같이 동참하면 됩니까?
예, 거기에 좀, 예, 함께 우선 동참을 해주시고요.
네.
지금 더 적극적으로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들이 영화 1987 끝나고 나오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캠페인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보다 많은 사람들이 또 알리고 그래야 하니까.
근데 이건 그냥 단순히 외치는 거잖아요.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?
예. 이거는 뭐 사실은 법을 바꿔서 해결할 문제는 아니고요.
네. 그냥 그렇겠군요.
이 청와대가 결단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고 현재 검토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
그렇겠군요. 경찰이 쓰고 있으니까. 검토를 하고 있다. 옛 남영동 대공분실을 시민사회가 운영하는 인권기념관으로 바꿔주십시오라는 청원, 청와대 청원 현재 5,000명밖에 안 되는데 그리고 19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오늘 방송 들으신 분들 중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